저번에 출시했던 스쿱비즈로 매듭 팔찌 만들어 볼게요. 실의 끝을 라이터로 마감해주고 3분의 1 지점을 묶어줍니다. 이제 구슬 넣어주고 묶어주고 넣어주고 묶어주고 마음에 드는 구슬을 원하시는 만큼 다 넣어주시면 됩니다. 저는 거북이랑 인어꼬리, 파도하트 구슬 등등 넣어봤어요. 이제 매듭, 이렇게 늘리고 줄일 수 있는 매듭을 만들어줄 거예요. 우선 실은 한 줄 더 잘라주고 만들어둔 팔찌는 위아래로 겹쳐주세요. 그 뒤에 실을 둔 뒤 왼쪽 실을 오른쪽 밑으로 내려주고 오른쪽 실을 왼쪽 밑에서 위로 올려줍니다. 그 다음에 당겨주면 끝! 이제 실제로 해봅시다. 밑으로 내리고 위로 꺼내주세요. 한번 했다면 다음은 반대쪽에서 매듭을 시작해주세요. 왼쪽 밑을 내렸다면 이번에는 오른쪽 밑으로 내리는 거죠. 이렇게 6번에서 8번 정도 반복해주고 끝은 가위로 잘라 라이터로 마무리! 완료하면 길이 조절이 가능해요. 이제 끝에 작은 비즈를 넣어서 마무리해주면 끝입니다. 4줄 다 동일하게 작은 구슬 넣어서 마무리해주세요. 이렇게 하면 매듭 팔찌 완료! 편하게 착용할 수 있답니다. 비즈 스쿱 한 통과 실만 있다면 바다 팔찌 무한 생산 가능해요. 여름 바다를 닮은 비즈 구경하러 슈가데코로 놀러오세요.